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키날입니다. 다이어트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시험 끝나서 너무 좋아요. 안녕하세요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? 어거거. 엉엉엉. 응, 나만 슬플 순 없지. 슬픔이 바이러스를 퍼뜨려야겠어. 저 십만 원 없어요. 내고 조금만 해주세요. 백 퍼센트? 너무 적나? 방금 오키라고 했죠? 어쨌든요. 잘 부탁드릴게요. 낮잠이나 자고 와야지. 과학자님, 바이러스 다 만드셨어요? 그런 바이러스 없잖아요. 그냥 됐어요. 아, 예. 저요? 음, 하하하하하하. 평소대로 보긴 했는데 이번에 시험이 좀 쉽게 나와서 백 점 못 맞은 아쉬움이. 그건 어려울 것 같아요. 네? 성적표 안 보여드리면 다 거짓말인가요? 성적표도 제 개인정보인데 제가 그걸 보여드릴 의무는 없죠.
주작이라고 믿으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. 제 성적이 오렌지님 인생에서 뭐 얼마나 중요한 거길래 남 성적에 그렇게까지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애초에 제가 잘 봤다고 한 적도 성적이 잘 나왔는지 못 나왔는지 점수로 정확히 말해드리지도 않았고 사람들마다 잘 본 거의 기준이 다를 텐데 어떻게 주작을 쳤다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젠 할 말도 고갈되셨나봐요. 잘 가요. 음, 근데 너무 졸리네요. 그걸 누가 모름. 오키, 그럼 나 지금 자러 간다. 실시간은 너가 알아서 맡아줘. 아, 잘 잤다. 그나저나 하나엘, 내 실시간 잘 맡아주고 있었냐? 음, 제 실시간 맡아주기로 하신 하리보분? 하하하하하하. 암튼 다들 제 실시간 맡아주셔서 감사하고 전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정.